갈게요. 자, 국야하고 저기 하고 마무리하고 빨리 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1년에 너무 설명 너무 많이 했네. 기아 앤더슨. 그 다음에 롯데 자이언츠 박세웅. 8.5. 기아 정말 못해요. 롯데 가실 건가요? <laughs> 롯데 가실 건가요? 형님들, 나는 앤더슨 메디나 그냥 다 넣고 얘기하는데 길게는 못 갈 것 같아요. 나는 아니 몰라, 잘 던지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것 같은데, 기아가 지금 내가 얘기를 했잖아. 앤더슨이 이 메디나라든지 이 친구들이 그거보다 훨씬 더 잘해줘야 된다고. 왜? 지금 팀 꼬라지가 말이 아니잖아. 어? 무슨 느낌인지 알겠나? 아, 팀이 그냥 기본하고 작년 기아처럼 5위권 들어가 있고 그런 경기를 해주면 뭐 조금 더 보자 이런 게 낼 수도 있어. 지금은 얘네 둘이가 졸라 크다고. 알겠죠? 양현종 그 경기도 뭐 했는데 선수 실력이라 솔직히 보기 어렵고, 그리고 롯데는 지금 가장 믿을 만한 카드는 반즈도 스트렐리도 아니고 박세웅도 아니죠.
마네이즈님 구독 1개월 감사합니다.
뭐야, 사사키 규난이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빠따고, 빠따가 지금 LG전부터 삼성전까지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는 입장이다. 이게 꺾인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 아닌가 싶다. 맞나 안 맞나? 응? 이게 갑자기 꺾이나? 박세웅이 하나 때문에? 응? 그리고 형들아, 박세웅도 어쨌든 이게 초반 러시를 달렸는가 몰라. 이게 준비를 엄청 전부터 했잖아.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럼 분명히 이게 분명히 타격이 올 거예요. 몰라, 비 오는 건 일단 모르겠어요. 나는 모르겠는데 분명히 이게 지난 경기 때도 지난 등판 때도 분명히 드러났던 부분들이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지 말라 했었어요. 나는 의외로 승 잘 안 먹습니다. 다른 데서 승을 먹는 게 롯데입니다. 근데 다만 나왔던 건 이제 점수적인 부분에서는 기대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냐, 그 롯데의 그 누구야, 고승민이하고 그 다음 민석이, 요 라인들이 빵 터져주면서 기대치가 지금 높아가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안권수가 생각보다 좀 꺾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꿀영임이죠. 나는 언더가 날 수 있는 구멍은 없다고 봐요. 앤더슨도 그렇게 높은 투수 공략을 못할 정도의 그런 급의 투수가 지금 전혀 아닙니다. 알겠죠? 그래서 난 일단 다득점을 계속 계속 물 거고, 어떻게 물어가면 롯데 역배에 자꾸 오버를 이렇게 갔었거든요. 근데 경기가 자꾸 그랬었어. 내가 잘못 찍고 그래서 그런 거. 삼성 이길 땐 삼성 이긴 부분들이고, 결국 불펜적인 부분에서 이채연이라는 요런 애들 나올 수밖에 없거든. 구승민, 신정락 뭐 요런 애들 나오잖아. 뭐 김상수라든지 뭐 요런 부분들인데 크게 기대치가 없죠. 노장이면 한두 번 경기 정도는 해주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대치는 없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롯데 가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저는 근데 롯데보다는 오버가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이런 경기들을 받아가서 승리를 먹어야 되는데 항상 주춤하기 때문에 마약 야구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들이죠. 그리고 하열 스타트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해마다 보면은. 그래서 조금 애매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언어적인 부분들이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이거 롯데 가면 되겠습니까? 방금 기아 꼴찌라면서요. 왜 이렇게 뜬물 들이는 겁니까? 가면 되는 거지. 응? 예, 가면 됩니다, 형님들아. 속지 마세요, 형님들아. 기아는 지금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약간 휴스턴인가? 약간 여러분이 혈이 안 뚫린다 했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뭔가 아까 한신도 마찬가지고 뭔가 아예 노다 이런 느낌 아니야. 아니 물론 뭐 저희 저번 경기 때 0대0 해갖고 2대0으로 해서 뭐 이정후 마이너스 박력 키움도 보고 뭐 하긴 했지만은 근데 약간 뭔가 좀 안 풀려. 그리고 기아하고 그때 롯데하고 그 경기 기억하면 되겠다. 사직에서 개뚝갑 편 경기 그때 기억나나? 뭐 하여튼 점수 존나 많이 난다. 언제고 그 몇 점에 10몇 점 나가고 그때 사직에서 일어난 일 아이가 그거. 거의 박세웅인가 그랬을 낀 아마. 하여튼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있고, 그래서 나는 이 다득점이 안 꺾이고 가는 부분들은 계속 이어질 거로 생각을 하고, 앤더슨이 이기든 뭐 기아가 이기든 모르겠는데 점수를 못 뽑을 정도의 지금 앤더슨의 피칭과 그다음 최지민과 김기훈의 맛이 같고, 그래서 나는 뭐 새로운 해법은 없을 것이다. 다만 이제 롯데가 좀 어렵게 이길 수도 있지 않겠나 이런 부분들을 보는 거지. 우선적으로 볼 거는 다득점은 계속 나올 것이다. 그냥 묻지마 계속 오버 갔거든. 여러분이 뭐 언더 본다는 사람이 삼성전에 거의 없었거든요. 약간 개싸움에 뭐 그래도 삼성이 조금 유리하다는 사람도 있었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뭐 이거는 그래 보는 게 아무리 생각해도 맞는 것 같다. 어제 하루 종일 생각을 해봤지만 알겠지. NC 이용준, 그 다음에 LG 강효종. 강효종은 롯데전이었죠. 한 개는 또 그런 부분이었었고, 고우석은 아마 복귀가 되는 쪽으로 알고 있습니다. NC가 너무 잘합니다. 내가 주말에도 보고 했지만은 언더 봤는데 뭐 점수를 미친 듯이 냅니다. 이거 잇몸야구 이거 나 좀 이해가 안 가. 전체 다 터진 거야. 아니 요번 한 달만 이러는 건지 아니면 모르겠는데 일단 점수가 또 깎였네요, 형님들아. 그러니까 언더 본 이유는 NC 투수 본 것도 있고 심리적인 부분도 있고 폭발적이 터진 건 우와사와 같은 경기라서 그거는 분석이 안 돼. 그거는 이제 피하는 게 맞는 거고, 여러분 다 언더 공감했었거든. 이거 투수는 별 차이 없어요. 별 차이 없어요. 뒤에 차이야, 뒤에 차이. 뒤에 차이가 나오면 언더를 갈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선발은 전부 다 기대치가 있는 상황이다.
님 추천 감사합니다.
구창모, 페디, 이용준, 신민혁, 송명기. 얘는 결국 자신감이거든. 그리고 또 내가 찾아보니까 이 지금 NC의 코치가 누구야?
NC 코치 누구야 지금? 그 덕도 좀 봅니다 지금. 내가 또 이거 뒷조사를 좀 해봤지. 다 장착시켰어. 그리고 저 약간 그 투구폼에 대한 부분들도 약간 좀 이거 좀 언제 잘했었잖아. 김수경 코치가, 그지? 선수 때. 그런 부분들이 지금 결과는 좋아. 얘가 뭐 있겠어, 형님들아. 손민한 때도 다 했었고 했던 그런 건데. 맞지? 똑같은 거야. 똑같은 공부, 뭐, 특별하게 구종 장착이 됐다든지 이런 거 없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선발 투수 코치의 역할도 분명히 중요하다 생각하고 잘한다고도 봐. 그리고 LG 같은 경우도 물론 뭐 마지막 경기 졌지만 일단 좋은 경기를 한 거는 사실이고, 어쨌든 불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우위가 있고 좋은 거는 사실이야. 마무리만 없는 부분들이지. 그래서 나는 일단 이 경기는 오버가 좋아 보진 않아요. 두 투수들이 데이터가 좀 작기는 한데, 근데 피칭 자체들이 약간 뭐 박명근이도 마찬가지고, 박명근 다시 또 불펜으로 돌아가는데 뭐 좀 약간 시원시원하게 던지는 부분도 있고, NC는 지금 성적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프렌을 주고 앉아 있거든. LG도 지금 마무리가 좋지 않아. 그래서 나는 일단 계속 프렌이나 언더나 이런 부분들을 계속 좋아 보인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김진호라든지 김영규, 특히 김영규는 작년에도 좋았는데 올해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앉아 있고, 그리고 결국은 세대 교체가 일단은 현재로서는 됐다고 보는 게 맞죠. 왜? 베테랑들 다 쳐냈잖아. 해마다 두 명씩 쳐내고 작년에도 쳐내고 했잖아. 다 우리는 이제 그게 물음표고, 아 걔네들이 하겠냐 보여준 것도 없고 다 잠재적 포텐셜만 있는 애들인데 터져도 두 명 가지고도 안 되겠네. 근데 지금 전부 다 되고 분위기도 그렇고 구창모도 해버리고 뭐 손아섭 하나 빼고는 지금 다 좋은 부분들 아닙니까? 그리고 또 타격감이 안 좋았는데 그 스크 전에 또 몰아치기 나오면서 끝까지 십몇 점 이상으로 내려고 하는 부분도 분명 있었기 때문에 기대치는 NC 프렌 쪽으로도 기대치가 있다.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계속 역배 주는데 저는 똑같다고 생각을 하거든. 투수는 별로 갈리는 게 없다고 생각해. 그리고 타격은 어쨌든 쉼표 타선이 있어. NC에 뭐 도태훈이라든지 서호철 안 나오니까 도태훈 이런 부분도, 그다음에 뭐 또 안중열 나올 수밖에 없는 사실들이고. 그래서 나는 또 강효종이 또 4회까지 그때 롯데전인가 피칭이 괜찮았었어. 그다음 위기가 한번 왔었는데 나름 두 투수 모두 다 나는 여러분이 쓰레기 나오고 얼마 안 나왔고 변화가 많아도 아직까지도 오버 봐야 되지 않겠나. LG 타선도 있고 NC도 10점 나왔으니까 오버 봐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오히려 프렌이나 저는 저득점이나 스겜이 될 가능성도 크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잠실의 덕도 두 투수가 또 선발 얼라 자원들이 혜택을 보는 부분도 분명히 존재하는 부분들이고, 낮은 구장에 썼는데도 좋은 결과를 좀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기대치가 어느 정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지? 그래서 나는 별로 오버가 좋은 경기 같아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승패로 LG를 가든지 뭐 아니 NC 역배를 가든지 프렌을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아니면은 아싸리 언더 쪽으로 볼 수 있다.
해차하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좀 약간 좀 깨림칙한 건 데이터가 좀 작다는 부분인데, 강유종 같은 경우도 좀 좋게 보는 부분이 뭐냐면 어제 유지현 감독이 그렇게 바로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약간 뭐고 변화구로 직구를 잡을 수 있다. 그러니까 변화구로 결정구를 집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보통 반대거든. 오히려 그 직구 계열을 중요할 때 못 넣어요. 그런 경우기 때문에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피칭을 좀 배짱 있게 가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강효종 또 데뷔전이 그때 NC전이었어. 저번에 작년에 그래서 내가 유튜브 찍어놓은 거 있잖아. 그게 데뷔전이 그때 NC전이었거든. 그래서 그때 피칭 나름 잘했던 걸로 그때 처음 나왔었거든요. 작년에 LG랑 NC랑 거의 끝물이었는데 마지막 쪽이었는데 정구범 나오고 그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자신감도 있을 거고 분명히 그때 NC가 다 타선이 전체 타선이라서 그때 양의지도 있었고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저는 좀 좋은 쪽으로 생각이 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여러분 이제 오버 가는 이유는 두 팀, 두 투수가 뭐 얼라의 뭐 그런 부분도 있고 타격이 두 팀이 모두 터졌기 때문에 오버 볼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오히려 승패 쪽이 라인이 더 낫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역배 받을 이유가 없다 생각합니다. 저는. 알겠지? 네, LG가 저 뭐 두산전에 두 번 잡아서 그런 것 같긴 하는데 뭐 어찌 보면 비슷한 경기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봐요. 알겠죠? 오버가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닙니다. 차라리 뭐 롯데나 밑에 경기나 이런 걸로 잡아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아싸리. 오케이. 그럼 뭐 비 오는 이슈도 있는데 그것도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 두산 최원준, 그 다음에 한화 문동주, 그 다음에 8.5. 최원준은 일단은 지금까지는 괜찮습니다. 나중에 체력만 체력 떨어질 시기는 아니니까 아직. 여름도 뭐 안 됐고. 그러면 공의 힘은 살아 있습니다. 무브먼트. 그래 평균 이상 기대치 되고, 평균 기대되고. 저득점 가면 안 될까? 그리고 한화가 옛날부터 그 몇 연승 끊고 할 때도 두산한테는 뭔가 잘 보여주는 모습들이 있었잖아요. 여러 번, 여러 번. 그죠? 그래서 나는 이 경기는 언더나 한화 여기나 프렌이나 요쪽으로 일단 생각을 해봤어요. 아니면 최소 프렌이나. 마지막 경기는 열받아서 KT가 그런 경향이 있더라. 마지막 경기 열받아갖고 평소에 골고루 치면 내낀데 약간 좀 그런 거 있어요. 약간 저기 뭐라고 해야 되노? 주니치 같이 있잖아. 한두 경기 못하고 몰아서 막판 치고 뭐 무슨 마치 짠 듯이 팬들 그런 경기를 안 원하거든. 그래서 꾸준해가지고 원하는데 나중에 KT도 얘기를 하겠지만은 그러니까 한화 보면 안 될까? 근데 한화가 여러분 강의가 좀 부담스러워서 그렇지.
지금은 똑같은 상황이라 저는 봐. 그리고 당연히 투수는 문동주가 더 낫다고 보는 부분들이고, 피칭이 이게 지금 구속이 저렇게 많이 나오고 하는 부분들인데, 뭐 물론 두산도 노련한 타자들이 상당히 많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는 먹힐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자기 피칭 조절하는 걸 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털리고 말고를 얘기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좀 약간 강약 조절도 하고 구속을 해서 직구로 강약 조절도 하고 제구가 다 됐었기 때문에 못한다고 보기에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김서현은 일단은 저 2군에 있어요. 2군에서 하고 뭐 약간 중반기 넘어서 나온다던데. 어쨌든 저는 일단 최원준도 일단 체력적인 이슈밖에 문제가 없다면 저는 무브먼트라는 이런 부분에 한화 타선들이 좋긴 하지만 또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다. 우리 한화 선수들은 제약이한테 약했잖아. 사이드암한테 그렇게 좋은 기억이 잘 없습니다. 호구 잡혔잖아요. 이재학한테 킬러잖아요. 그지? 그래서 나는 그런 부분들이 또 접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원준이 무난하게 지금 피칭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저득점 우선적으로 갈 거고, 이것도 오버 별로 좋은 경기. 물론 지금 계속 오버 보여주긴 했습니다. 두산도 따라하고 마지막에 뭐 문복에 했는데 뭐 저기 그래도 스윕이나 위닝 시리즈 이런 부분들에 막 그냥 다 넘겨주진 않았었거든. 확실히 근데 두산도 한화 만나가지고 좀 고전하고 그 작년 아이가 재작년이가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었고, 한화 지금 계속 기아전도 마찬가지 갖다 붙이는 부분들, 그리고 또 KT전에도 역배를 본 부분들, 이런 부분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전 프렌 접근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버 좋은 경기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최원준도 피칭이 좋기 때문에. 알겠지? 그래서 나는 여러분 구결에 언더를 잘 안 가시긴 하는데 저는 오버 볼 경기는 아니고 차라리 그러면은 그냥 두산 승을 가든지 아니면 한화 뭐 여기나 프렌을 가든지 요렇게 결정해야 되는 경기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NC처럼. 알겠지? 승패로 그냥 뭐 한화 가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두산 가시는 분도 있을 것인데 이거는 승패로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버가 그렇게 좋아 보이는 경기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물론 언더 가는 거는 좀 불안할 수도 있겠죠. 한화가 지금 타격으로 다 몰아붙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두 투수를 좀 높게 본다는 부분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나는 초반까지는 좀 점수가 그렇게 많이 날 가능성은 좀 많이 없지 않겠나. 출루가 안 된다는 이런 부분들은 아니고 그래도 좀 위기 관리 능력도 있고 최원준 같은 경우도 그러다 보니까 나는 뭐 문제가 없다. 다만 이제 뭐 최원준이 이제 여름 넘어갔을 때 구위 무브먼트 좀 흔들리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갑자기 잘 던지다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좀 도래하긴 하죠. 지금 뭐 이제 개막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이슈는 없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화 역배승에다가 프렌승에다가 저득점 보도록 하고, 오늘 좀 프렌 쪽으로 접근을 하시면 좀 그래도 최소 잘 나오지 않을까. 지금 한화가 젖잘사는 잘하잖아요.
브로스02님 추천 감사합니다.
거기다 이기는 경기도 참 나오고 있고 최은성이 확실한 좋은 부분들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 뭐 역배도 그냥 봐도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SSG 슥, 문승원, 고행표, 고영표를 왜 이렇게 좋아합니까? 배트맨은. 고영표 잘해, 형님들? 잘합니까? 딱 그냥 터졌잖아. 박건우, 박민우한테. 치기 좋다니까, 형님들. 그냥 문성원이 때문에 그런 거야. 문성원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KT는 계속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 초장 1차전, 2차전 때 나와갖고 비슷하게 해서 해야 돼. 마지막에만 신나게 치고, 저기 뭐 그렇고, 그 다음에 또 잘한 경기는 마무리 또 못 짓고, 지금 NC전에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언제고, 롯데전에도 그렇고, 좀 기대치가 없다. 롯데전만 그렇다. 롯데 그게 한 2주 전이다. 제일 잘한 경기 그 두 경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기대를 좀 하려 하면은 안 치고, 그리고 멤버를 봤을 때 내가 얘기를 했잖아. 백호랑 걔 누구야? 김민혁, 박병호, 제학원, 홍현빈, 알포드, 김재윤, 그 다음, 저기 오윤석, 그 다음에 장성호, 그 다음에 황재균, 황재균은 2군 갔다 와야 될 것 같고, 조용호도 리드오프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송민섭이 가든지 지금 2번을 강백호 쓰고 있는 부분들이죠. 그 다음에 상수는 약간 스탯 쌓는 것 같고, 그러니까 투수 뭐 벤자민 아니면은 뭐 배제성, 소형준이 지금 못 나오고, 투수는 지금 이채호, 심재민 뭐 이렇게 나오잖아. 나는 KT 안 가요. SSG가 어쨌든 꾸역은 하고 있는 부분도 분명 있고, 그리고 SSG가 어제 NC전에 주말에 개 터져가지고 그냥 그렇게 넘어갈 줄 알았던데 조금 솔직히 섬뜩섬뜩 놀랐습니다. 계속 따라가고 추신수 홈런 치고 하는 부분도 분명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나는 선발은 고영표가 더 낫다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작년에 퍼포먼스도 아니고 올림픽 때 그런 퍼포먼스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국은 타격이 누가 더 잘 치나 기대치가 있느냐 봤을 때는 지금 KT가 왔다 갔다 하면서 마지막에만 치고 하루만 잘 치고 아니면 두 개 몰아치고 필요할 때는 꾸준하게 안 보여주고 이런 부분 봤을 때는 기대치가 없는 상황이고, 실제로 우리가 그때 내가 NC 역을 봤나 프렌을 봤나 오버를 봤나 기억은 안 나. 하여튼 KT는 안 봤었거든요. KT 오버 봤어요. KT 오버를 먹었는데 KT NC는 점수를 낼 거 냈고 박상민 홈런 치고 박건우 홈런 치고 해서 나왔던 부분들이고, 실제로 박민우한테 이렇게 딱 먹혔죠. 눈야구 하고 딱 안타 치고, 물론 초반에는 막혀있다가 초반에 근데 약간 언더 내려고 작정을 했는 거 막 둘 다 스캠이긴 하더라. 아무거나 스윙을 하고. 근데 나중에 또 보니까 결국은 공략을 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피칭이 높다고 생각 안 합니다. 그냥 정배 받을 이유도 없고 정배도 그렇게 높은 정배도 아니고, 그지? 그래서 100호 중간에 끼어 있는 부분들이고, 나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으면 유현인도 나올 수밖에 없고, 유현인 지금 나올 수밖에 없어. 황주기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레프트 필드는 홍현빈 많이 쓰는 것 같고요. 문상철 이런 애들도 KT 해마다 기회 많이 주고 벌써 한 10년 됐어.
데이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때 KT가 들어왔을 때는 엄청나게 기대치가 있었어. power hitter로서. 근데 프로하고 별로 보여준 게 별로 없잖아. 아니면 리드오프로 쫙 가야 돼. 지금 심우준이 없으니까 이상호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근데 이상호는 꾸준히 쓸 수 있는 게 그렇죠. 이상호도 이제 나이가 좀 많아요.
그래서 깔라고 까는 게 아니고 당연히 랜더스한테 기대치가 있는 게 사실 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랜더스가 마지막 경기를 어떻게 마무리하냐 봤었는데 또 10대 5인가? 따라갔었던 부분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는 뭐 랜더스 쪽으로 볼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역배 잡혔으니까 최소 풀에는 해야 되지 않겠나. KT 마인적으로 봤을 때 KT가 제대로 경기한 건 롯데밖에 없습니다. 그때. 근데 그때 롯데는 한동희가 죽상이고 전현적으로 경기 안 되고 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한 경기가 별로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 오늘도 역배 본 게 아니고 주말에도 하고 역배 줄 이유가 없어요. 알겠지, 내 생각에는. 그리고 나오려면 다득점밖에 방법이 없을 것 같고. 오케이. 그래서 간단하게 보면 됩니다. 뭐 자책점이 어떻고 상대 전적이 어떻고 다 보고 왔거든요. 큰 의미 없고요. 자, 백정현, 그 다음에 키움 장재영, 그 다음에 9.5, 이건 고척이죠. 오바 가나? 오바 가나? 아니 키움 승 가나? 키움 승 가요? 오바 가요? 둘 중에 하나 거의 80% 갈 것 같은데. 문제가 없잖아 지금. 결국은 타격이었는데 타격 다 타율 다 올려고 지금 3할 근처까지 다 갔고 문제가 전혀 없는 모습이고. 삼성 이기면 뭐 가야 된다는, 삼성 이기면 오바 가야 된댔잖아. 마지막 경기만 그렇게 됐잖아. 저기 뭐냐 롯데 전에. 맞잖아. 근데 그 경기까지도 오바가 나서 그 경기 언더 날 줄 알아서 거의 언더스럽게 경기하더라고. 반지하고 반지도 별로 안 좋은데 어떻게든 꾸역꾸역 넘어가더라고. 약간 삼성이 롯데랑 똑같아. 계속 오바 가야 돼. 그리고 장재영이는 내가 얘기했잖아. 아직 나올 게 아니고 불펜부터 차근차근 나와야 된다고. 사사키처럼. 거기서 이제 그 경험도 좀 쌓고 이게 타자들을 좀 상대하는 법을 좀 배우고 이렇게 와야 되는데 지금 근데 쓰는 건 이해는 되지. 그러니까 배팅적으로 우리는 이해가 안 되는 거고 팀적으로 어쨌든 선발로 계속 가야 되는, 안우진하고 가야 되는 선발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는 거고. 그리고 삼성하고 키움 봤을 때 삼성 타자들이 키움 투수들을 요키시나 장재영이나 그다음에 또 뭐 이승호나 그다음에 또 누구야 뭐 요런 걸 애법 잘 쳤습니다. 특히 이제 얼라들 중에서 약간 그런 부분이 오히려 삼성이 또 이기는 부분들도 분명히 존재했었던 부분들도 많아. 그래서 난 제일 처음 이거 삼성 프렌에 오버 볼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삼성 프렌 오버가 볼 생각을 했는데 그냥 오버 보면 될 것 같아. 이것도 롯데랑 똑같아. 왜? 상당한 강점을 보여줍니다. 안 되는 애들도 다 살아납니다. 삼성이. 연패 끄는 기점도 약간 키움 쪽이 해가지고 분위기 살려서 계속 연승 탄 적이 있었죠. 삼성이 작년에.
언제죠? 하여튼 뭐 그런 부분도 다 키움 쪽이었었고, 근데 항상 그리고 접전인적인 부분도 상당히 많았긴 합니다. 근데 승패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삼성도 어쨌든 롯데전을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경기가 상당히 피곤한 상태로 흘러갔어. 결국 불펜 차이였거든. 키움이 불펜은 좋진 않아. 5선발급들 갑자기 그 작년에 불펜에 다 써갖고 재미를 좀 봤었는데 그 차이 때문에 난 그래도 키움승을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알겠지? 그래서 나는 그래도 오바 비빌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쉽게 생각하는 부분들은 아니다. 근데 백정현도 백정현 나름이고, 백정현은 솔직히 피칭 클락 했었으면 그냥 개 털리는 선수죠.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득점은 언더 볼 수가 없어요. 언더 보려면은 다른 경기를 언더를 봐야 되는 경기고, 그래서 다득점 깔고 가야 되는 거고, 삼성도 타격감 롯데전에서 뭐 기대치가 있을 거라 봤는데 다 살아났죠. 홈런적인 부분하고 또 따라가고 또 그 발야구 나오고 김지찬 야구 그거 나오고 이런 부분 생겼거든. 그래서 나는 뭐 기세 이어지고 키움도 뭐 두산전부터 해가지고 지금 계속 이어진 이세라서 뭐 투수 상관도 있겠지만은 그냥 지금 평균적으로 그 다음에 또 삼성도 실책이 많잖아요. 진경기 보면 실책이 좀 많잖아요. 두 개 나올 때도 있고. 그리고 지금 KBO 리그가 전체적으로 또 실책이 많이 나오잖아요. 모든 팀들이. 코미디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는 그런 부분들도 오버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지 않겠냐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걸 길게 생각할 필요는 딱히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뭐 둘 다 타격감이 올라오는 부분들이고, 뭐 투수적인 부분에서는 뭐 별로 갈리는 게 없고, 투수가 아니더라도 뭐 좋은 투수더라 하더라도 그렇게 언더 보는 경기도 아니고 언더 게임도 자주 안 나왔었던 부분들. 왜냐면 멤버 그대로거든. 삼성도 그대로고 키움도 그대로니까. 맞죠? 뭐 바뀌어봤자 후라도 바뀌고 이런 거밖에 없잖아. 그지? 그래서 나는 또 피렐라도 살아났지, 그냥 홈런 치고 뭐 원래도 모습으로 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보면 될 것 같아. 언어바 둘 다 깎였어. 롯데도 뭐 그럴 것 같긴 하더라.
각스타 1등님 추천 감사합니다.
롯데하고 해서 내일 아침 되면 깎이겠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롯데하고 지금 키움하고 언어바 다 깎여 있죠, 그죠? 그래도 많이 갈 가능성도 크다 생각합니다. 오버 경기 중에서는. 알겠지? 그래서 나는 다득점 우선에 삼성 프렌 가능성도 볼라 하다가 그냥 승을 갈 거냐 프렌 갈 거냐 봤을 때는 그래도 이 불펜 냉동 볼러들이 너무 많아서 130 던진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승환도 상당히 불안하고 그래서 키움이 결국 좀 답답하긴 한데 어제 그때 뭐 이정후 홈런도 분명 있고 그런 거 승은 또 다 챙겨가. 키움이 보면 작년에 1.3 겨우 많았거든. 근데 승은 다 챙겨갔었거든요. 그래서 나는 좀 약간 상당히 어려운 경기는 하겠지만은 프렌 안 가고 그냥 키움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지? 근데 프렌의 가능성이 좀 있긴 있다 생각은 하긴 했었다. 초반에는. 이렇게 생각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축구는 레알 마드리드는 마인까지도 봅니다.
그 어제 리버풀도 마인까지 그냥 나왔죠. 리버풀 레알 마드리드는 배당 많이 깎일 거예요. 그리고 그냥 1번승은 그냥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제 말했잖아. 그냥 터질 거면 터질 거라고. 그 다음에 또 나폴리는 이제 단물 좀 빠져갖고 여러분 이제 안 가실라는 분들 있는데 그건 좀 인정하는데 그래도 나폴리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심지어 며칠 전까지만 해도 AC 밀란에 갔었거든. 이건 다 레알 마드리드 갈 거 아니야. 미리 찍은 사람도 있을 거고. 혹시 생각 다른 사람. 레알승에 마엔승까지. 그래서 어제 리버풀이랑 똑같는데 그 다음에 오바. 대량 학살. 레알이 많이 넣고 첼시도 넣을 수 있고. 감독 뭐 경지력 이런 건 안 먹혀요, 형님들. 잠깐 일시적인 효과도 없고 레알은 너무 <laughs> 잘해주고 있는 부분들이고 계속 뭐 비아 경기는 좋지만 계속 근데 오버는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거 경기 자체가. 경기력이 너무 좋아요, 이게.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돼. 무슨 팀이든 뭐 비아레알한테 진 건 좀 그렇긴 한데 경기는 존나 재밌었다. 4월 9일 그 경기는. 다 이렇게 볼 거야. 그래서 마인 400인가 그렇긴데 마인도 배당도 상당히 높고 이렇게 줄 이유는 없어. 4.10. 더 깎일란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그냥 10 마인까지 봅니다. 마인 단폴도 보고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는 뭐 아니, 단폴 보면 되겠네, 형님들아. 아니면 축구랑 묶을 거면 여기 아까 내가 K리그 2 묶은 거 있잖아. 그거랑 묶어도 돼요. 근데 나는 아깝다고 생각해. 그냥 레알 마엔승 그냥 단폴 한번 가봐봐. 내가 최근에 역배 주말에 3개 잡아준 거 그거 다 들어왔잖아. 그래서 형님들 이거 나중에 배당 분명 거 깎이거든. 그래서 4배당 찍으면 한 조합 갈 수 있잖아. 이 단폴 되지? 나폴리랑 묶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레알 마드리드 단폴 한번 가봐봐요. 요새 지금 그냥 들어오거든. 리버풀은 똑같거든. 근데 난 첼시 상황이 어제보다 더 좋아 보이거든. 배당은 더 크거든. 그래서 이건 따로 설명할 건 없고, 나폴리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민재 얘기도 하겠지만은 그렇게 AC 밀란이 또 뭐 역배는 이렇게 유리한 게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뭐 그때 언제냐? 그때도 약간 똥줄 비스무리했던 그런 부분이고 조금 해서 나는 별로 그렇게 좋아 보진 않아. 이 경기 자체가. 승밖에 갈 게 없고 언어바는 AC 밀란이 변수 카드가 좀 많기 때문에 언어바는 어제 약간 저기 아탈란타 같이 그런 느낌이거든. 물론 조합 안 가져갔지 그래가지고. 그래도 나폴리가 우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1차전 잘 잡고 그때 나도 역배 프레나 해가지고 뭐 그때 일주일 전이죠. 근데 경기차에서 그래도 이 이태리 쪽이 지금 낫고, 근데 전체 일단은 그 리그 중에서 가장 그래도 지금 경기력이 제일 좋은 게 이태리나 PL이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나폴리랑 그렇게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폴리 똥줄이라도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배팅은 안 합니다, 이거.
배팅은 안 해. 어제 무햄무 같은 거라서 그냥 차라리 그냥 이거 나폴리 가지 말고 그냥 햄무나 무나 뭐 이렇게 고배당을 써요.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되냐, 기본 조합에 가져갈 배팅은 아닌 것 같아. 들어오더라도. 그리고 AC 밀란을 만약에 보더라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고 차라리 물부 찍는 게 같은 배당이면 더 좋은 것 같고. 알겠지? 그래서 그냥 레알 승에다가 뭐 마인승, 단폴 이런 건 충분히 가능하다 저는 생각합니다. 뭐 적극 추천까지 가능할 부분들이고, 일단 레알이 유리하긴 존나 유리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지? 그래서 뭐 지금 최근에 다 돌아왔잖아. 뭐 맨시티도 마인 들어오고 뭐냐 챔스 다 돌아왔잖아. 저기 뭐냐 뭐 벤피카도 반대풀에 내갖고 들어오고, 맞죠? K리그, J리그도 계속 들어오고 그잖아. 길게 뭐 설명할 게 없어요. 여러분 어차피 다 보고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알겠지? 그래서 마인 가서 단풀 한번 가보세요. 괜찮네, 4배당짜리. 딴 거랑 묶으면 딴 것 때문에 부러질 것 같아. K리그 때문에. 그냥 K리그는 K리그끼리 묶으세요. 알겠죠? 다 했지? 이제 없지? 없지? NB하고 이건 저녁에 하면 되고. 다 했어 이제. 끝.